가수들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힘이 되어준다는 것은 정말 위대한 일입니다. 당신이 오늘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었다면 당신은 위대한 하루를 살아낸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불행을 피하려고 하면 행복해질 수 없다. 신해철은 인생에서 불행을 피하려는 것은 결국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삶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공존하는데 불행을 피하는 것만이 목표가 된다면 우리는 행복을 발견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세상이 너를 밀어내더라도 너 자신만큼은 너를 밀어내지 마라. RM은 자신을 믿고 자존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움을 겪더라도 자신을 믿고 나아가면 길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음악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닌 누군가의 위로가 되길 바란다. 태양은 자신의 음악이 단순히 예술을 넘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말합니다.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싶다는 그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야. 이효리는 언제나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보여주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강조합니다. 이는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세상이 주는 압박을 이겨내려면 내 안의 목소리를 믿어야 해. 타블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 안의 목소리를 믿고 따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이 메시지를 통해 자신의 길을 걸으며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강조합니다. 이는 특히 불확실한 상황에서 자신감을 잃지 말라는 응원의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내 자신을 사랑해. 너는 누군가에게는 우주이니까. 종현은 자존감과 자기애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 메시지는 자신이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남들이 너에 대해 어떻게 말하든 그건 그들의 문제야. CL은 남의 시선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사람들의 말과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개성과 자존감을 중시하는 그녀의 철학을 잘 반영한 메시지입니다.